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. 성공을 갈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? 큰 시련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긍정적이고 배우려고 한다는 것이에요. 이런 분들이 아직 성공자는 아니지만 나중에 성공자가 될 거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. 이번 백 일 도전자들의 위너스 파티에 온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었어요. 지금 시련을 겪고 있다고요? 그럼 완전 대박이에요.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을 하나 갖춘 거예요. 시련을 딛고 성공한 것이 아니라 시련이 있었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죠. 이번에 오신 분들도 굉장히 신기하게 다들 뭔가 크고 작은 그런 어려움들이 꼭 하나씩 있더라고요. 남편이 암에 걸렸다거나 뭐 사업이 완전 쫄딱 망했다거나 음, 정말 제가 갖고 있는 어려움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 그런데 그런 분들이 엄청 긍정적이에요. 컵에 물이 반밖에 안 남았네가 아니라 컵에 물이 반이나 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니까요. 내가 죽도록 힘든데 진짜 너무 힘들어서 맨날 울며 울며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밝게 웃으면서 더 좋은 내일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게 정상인가요? 전 죽도록 힘들 때면 다 때려치고 싶고 막 울고 막 폭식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러면서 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사나 이러면서 오래 하는데 이분들은 완전 긍정의 화신이에요. 그리고 이분들은요 항상 이렇게 수첩을 갖고 다녀요. 강의를 들을 때만 그런 거 아니고요. 대표님이 아닌 다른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다 하나하나 적더라고요. 저도 이제 무조건 볼펜이나 수첩 가지고 다닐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들도 그렇게 힘든 거 아닐까 저랑 같이 해볼까요? 또 지금 엄청 힘들더라도 힘내세요. 왜냐하면 바로 성공에 가까워졌다는 증거이기 때문에요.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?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석태티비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